응? 뭐지? 아, 상추. 어, 안녕하세요. 굿모닝. 시골집에서 아침입니다. 한 명이라도 왔으니까 빨래 널고 나가야지. 짠. 여기는 항상 물을 부는 소리가 나. 나갔네. <laughs> 안녕하세요. 굿모닝. 빨래 좀 널고 들어가려고요. 나갔네. 안녕하세요. 빨래 널는 중이에요. 제가 좀 조깅을 할지 오토바이를 타고 그냥 나갈지 고민.
어, 안녕하세요. 일상님, 일상님 안녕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셨네. 어, 나갈 채비를 하고 호이안을 좀 뛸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빨래 제 거 다 챙기고 이제 오늘 다낭 갈 준비해야 돼요. 나가셨네? 어? 다시 들어오셨다. 운동화를 신고 운동화 집어넣어야겠다. 조깅해서 지금 살 너무 쪘어. 운동 원래, 원래 맨날 하는데 잠깐 쉬었거든. 아, 진짜요? 가끔 영상 챙겨보세요. 오, 감사합니다. 지금 저는 호이안에서 어, 이틀을 더 묵었는데 호이안 호텔에서 이박 삼 일 있고 그 다음 친구 집에서 또 이박을 있었어요. 벌써 호이안에서 오 일이 지났네요. 다낭에서 이틀, 호이안에서 오 일이 지나서 지금 금요일에 집에 가니까 오늘이 수요일인가? 화요일. 아싸, 시간 많이 남았다. 아, 수, 목, 금. <gasps> 삼 박 사 일밖에 안 남았어. 너무 슬퍼. 나머지 다 빼야겠다. 아, 근데 솔직히 일주일도 길긴 해. 여기는 할 게 별로 없는 곳이에요. 친구 있으니까 재밌는 거지. 빨리 나왔어요. 아, 지역 이동할 때요? 고민이 없는데요? 오토바이 타면 되죠. <laughs> 오토바이를 어, 다낭, 다낭 갈 때 오토바이 타고 가고, 그리고 한국 갈 때는 비행기 타고 가고. 고민 끝? 오션이. 고민이 없겠죠. 그리고 저 차 운전도 할 줄은 아는데 국제면허가 없어서 그냥 오토바이 타요. 차는 이제 한국에서 배우고 있어. 와, 일 대일 대화창이 돼버렸네? <laughs> 짐 싸면서 이야기할게요. 아, 시골 소리 너무 좋지. 좋다. 너무 좋아요. 친구는 아직 자고 있어가지고 작게 말하는 거야. 여기입니다. 제 방이에요. 빨래를 여기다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옷 갈아입고 나와야지. 빨래를 여기다가 넣는데 기계로 막 따뜻하게 해가지고 말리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어. 아, 한국 점심시간이지. 뭐 하세요? 점심 드시나 다? 어제 이거 샀어요. 자, 완전 예뻐. 이렇게 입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쇼피에서 일곱 개 샀어요. 여행지에서 사니까 여행지에서 육천 원이거든요. 쇼피에서 사면 더 싸가지고 나중에 알았지. 그래도 뭐 색깔이랑 디자인 마음에 들어요. 퇴사를 앞두고 있다니 대박. 퇴사하면 뭐 하시게요? 퇴사하고 베트남 오시나? 음, 음, 음. 이렇게 할까? 퇴사를 앞뒀으면 좀 일할 맛 나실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명 더 오셨네요. 이 집이 옛날에 친, 친구의 고향집 갔을 때보다 환경이 훨씬 좋아서 너무 행복해. 진짜 집이 완전 깔끔해졌어요. 호이안 오더니 횡재했어. 쓰레기 좀 버리고 올게요. 운동을 할 건데 조깅해서 올드타운까지 갈 거예요. 삼십 분 걸리거든요. 고통의 길이겠지만 해내야죠. 운동을 너무 안 했기 때문에. 제 뱃살을 보고 있는데 진짜 심각한 상태예요. 아, 여자친구가 베트남어, 베트남 사람이고, 아, 어, 사랑꾼. 완전 사랑꾼 아니에요. 여자친구 보러 베트남에서 앞으로 살려고 하네. 근데 솔직히 내가 봤을 때 베트남 좋아하는 사람 반 이상이 연애 때문이야. <laughs> 연애하고 있거나 연애하고 싶거나. 솔직히 원래 인간의 동력은 사랑이에요. 그죠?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베트남을 사랑하는 거야. 헐, 대박. 축하해요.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제 친구, 이, 이 집에 사는 제 친구도 베트남, 베트남 사람인데 어, 남자친구는 영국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요, 자기 남자친구 따라서 사업하러 여기까지 왔어요. 호치민 사는데. 호이안으로 일면 일식도 없는데 와가지고 음, 자기 이름으로 이제 사업해야 될 거 아니에요. 베트남 사람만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여기서 살, 살고 둘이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고 거의 다 그런 루트인 것 같아요. 베트남이 일단 사업도 하기 좋고 사랑하는 사이면은 믿고 이제 사업하는 건데 어느 정도 서로 위험 감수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제 친구도 처음에 자기 이름으로 사업할 때 되게 고민했어요. 왜냐면 뭐가 잘못되거나 하면 본인이 책임을 지는 거니까. 갈 준비 중입니다. 아, 그치. 그 사업을 많이들 하는 걸로 해야죠. 뭐. 옷을 좀 이 안에 다 입고, 잠시만요. 입고 이제 뛸 준비를 하고 뛰면서 계속 가야 됩니다. 아, 꿈에서 나, 꿈에서 나 늙어가지고 이상한 꿈 꿨어. 선크림 바르고. 사업 아이템 요즘 많잖아요. 어, 그래요? 단비티비가 인사이트가 된다니 굉장히 뿌듯한데. 진짜? 감사합니다. 아, 저도 사업하는 분들 몇 번 촬영 갔었으니까 뭐 향수 만드는 거 사업하는 분도 있고 치과 사업하는 분도 있고 의사로서 개업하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카페 다양하게 많이 하시, 하면서 유튜브 동시에 하시잖아요. 그래서 유튜브는 너무 좋은 것 같아. 유튜브 하면서 사업도 하면은 그 다 연관성 있고 또 팬층이 더 생길 수 있거든. 쌩얼 죄송합니다. 엄마가 쌩얼로 촬영 좀 그만하라 그랬는데 근데 구십 퍼센트가 쌩얼이야. 이미지를 신경 쓰라는데 이게 제 이미지인데 어떡해요?
아, 베트남 사업 나도 하고 싶었는데 용기가 좀 부족하고 아이템이 없고 집에서 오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유로 언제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돌아갔거든요. 근데 저도 항상 마음에 염두도 하고 있습니다. 일상님 뭐 카페라는 게 카페 사업이 메뉴랑 인테리어 잘 보완해서 하면은 한국에서도 사실 기본적으로 그렇게 많은 카페가 있지만 제 친구 그 무용하다가 카페 여는 친구도 지금 잘 되고 있거든요. 그냥 자리 잘 잡고 음식 전문적으로 잘하고 간식 같은 거 그리고 되게 열심히 언니랑 같이 하고 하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건 하나도 없는데 그냥 간식이 맛있고 친절하고 위치가 좋으니까는 기본적으로 많이 벌어요. 진짜 물장사가 짱이라고 예전부터 들었어요. 저, 저는 선크림을 발랐는데 얼굴에 큰 변화가 없어서 눈썹이라도. 이 습하고 더운 베트남에서는 화장을 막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다 같이 안 하거든. 좋지 않아요. 나만 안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별로 안 하니까 내가 좀 해주면은 너 어디 특별한, 특별한 데 가냐? 무도회장 가니? 막 이래. 제가 베트남 살게 된 이유인 것 같아요. 베트남 살게 된 이유 중 하나가 사람들이 꾸밈이 없어가지고, 왜냐 내가 안 꾸미잖아. 같이 안 꾸미니까 너무 좋은 거야. <laughs> 그래도 나, 나의 내면 자체를 아름답게 봐주니까 난 너무 좋았어. 한국에서는 어렸을 때라서 그런지 화장 안 하고 막 어디 학교 가고 이러면 친구들이 되게 되게 놀렸거든요. 심지어 무용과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역도과냐? 왜 맨날 추리닝에다가 책 들고 다니고 화장도 안 하고 또라이라고 막 그랬는데 되게 특이한 애 취급받고 맨날 사차원이라고 했어요. 화장 안 하는 것만으로도. 근데 지금 난 너무 행복해. 화장을 할 줄 몰라도 적당히 하면 되잖아. <laughs> 무도회장. 아, 저 이제 어른이잖아요. 근데 이거 좀 심각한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됐다. 된 건가? 무도회장. 아니, 한국에서 쓰는 단어를 진짜 저 엄청 어른들이 쓰는 것보다 더 심해요. 카페를 인테리어하는 과정에서 모든 유튜브 영상으로 남길 거예요. 추가로 에스엔에스 마케팅 될 수 있는 부분도 흥미거리 만들 건데 확장되는 모습들을 다 유튜브에 담아서 마케팅에 활용하려고. 저도 그 생각했습니다. 누구나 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그, 음, 본인만의 캐릭터를 잘 살리셔서 항상 컨셉이 중요합니다. 컨셉이 없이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구독자가 다 떠나니까 뭐 저도 성공, 유튜브로 성공한 타입은 아니지만 컨셉 잘 하셔서 과정 많이 담으세요. 동의하는 바예요. 그렇게 해서 사업하시는 분들 많이 봤는데 유튜브 한다는 것 자체가 엄청난 용기잖아요. 그래서 어, 일상님처럼 어, 사업하면은 이러이렇게 다 과정 공유해야지 하는데 막상 말만 하고 유튜브 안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하는 게 이기는 거다. 하는 사람이 승자다. 된 거 같은데 아주 멋져요. 사랑꾼이시고 어? 일까지 그만두고 사업 구상도 하시고 유튜브도 하려고 하고 얼마나 멋집니까? 진짜 도전하는 청년들 멋져요. 응원합니다. 저도 항상 인생은 도전의 연속이라고 생각하고요. 어제 자기 전에 구십삼 살 할머니 브이로그 막 틱톡 이런 거 하시는 거 봤는데 구십삼 살인데 남친 생겼어요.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아, 놀러오세요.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그리고 요즘은 쇼츠를 많이 올리고 라이브를 좀 하고 있는데 한국 돌아가면 영상 업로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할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영상 업로드 외에도 쇼츠 들어가면은 하루에 네다섯 개씩 계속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뭐 짐을 이렇게 나는 가서 커피를 마실 거니까 가방을 챙기고요. 뛰러 갑시다, 여러분. 음, 음. 충전을 좀 하고 가야 돼요. 어? 어, 충전기 없는데? 충전기 없으면 안 되네. 오토바이 탈까 그냥? 아니야, 그냥 뛰자. 뛰어야 돼. 아, 오토바이 타는 게 습관이 돼가지고 뛰기가 싫어. 이렇게 하고 나 얼굴 선크림 발랐지. 돈이랑 핸드폰 챙겼지. 배터리 충전기랑 이거라도 들고 가자. 이게 랩탑이 없어서 충전을 못해요 지금. 바보. 갑시다.
음. 아싸. 아, 지금 뗄까봐 말을 크게 못해가지고 답답해가지고 여러분이 들릴까봐 너무 속삭이니까 제가. 근데 지금 나왔어요. 짠. 이 수영장 결국 수영 한 번도 못했죠. 아, 제가 지금 여러분 삼십 분에 달하는 길을 뛰어야 돼요. 심지어 길도 모르거든요. <laughs> 가다가 뛰고 있는데 반대로 뛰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도를 잠깐 봐야 되는데 여러분 잠시 끊겨도 제가 지도 보는 거니까 좀 이해해 주세요. 알겠죠? 시작! 가끔 지도 보느라 좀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이해해 주세요. 아이고야. 아, 배고파. 뜁니다. 아, 시끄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시끄러워. 아, 아, 후. 아, 물 마시고 나니까 목말라. 어제 그 저녁 라이브에서 먹은 거 짜게 먹어가지고. 아, 계속 자는데 목이 턱턱 막히는 거예요. 아, <clears throat> 너무 질렀나? 아, 아, 벌써 힘들어. 어떡해. 여러분 잠시만요. 구글맵 한 번 더 볼게요. 여기서 직진하다가 꺾이는 길에서 왼쪽이야. 나 갈 수 있겠지? 아, 벌써 힘드네. 아, 아, 운동 너무 안 했어요. 내 조깅으로 다 죽어버리고. 아, 아, 안 되겠네요. 이게 진짜 힘드네. 아우. 어, 일상님 자주 놀러와요. 고마워. 폴 안녕. 아! 폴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는 시골 한복판 어딘가에 있습니다. 뛰어. 아.
와우. 삼십 분을 뛰면 스타벅스를 갈 수 있어. 저 아메리카노가 먹고 싶어요. 아, 동윤 알아. 홀이잖아. 알지. 아, 힘들어 죽겠네. 선글라스는 계속 내려가지. <laughs> 별 튀지도 않았는데 숨은 차지. 삼십 분 남았지? 와우. 아, 을지로 입구역이 더 좋아, 오빠. 여기 아무것도 없어. 여기 배달 아저씨랑, 어, 설, 설 감귤 키우시는 분이랑 그 다 시골 사람들밖에 없어. 농사 지으시는 분. 아, 물 사 먹어야겠다, 중간에. 아, 진짜 미쳤다. 체력 어떡해? 체력 어떡해? 뛰어. 아, 한국 지금 추워요? 나 삼 일 있으면 가. 삼 박 사 일. 가기 싫다. 그래서 호치민 들렀다 가는 것도 생각해봤는데 표가 너무 비싸. 오바야. 그만 놀아야지. 여기 봐요. 와, 차 많네. 이 감귤 같은 게 먹지도 못하는 건데 설날에 이뻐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거래요. 이게 한 십만 원대 해요. 이거를 설날까지 이렇게 키워가지고 파는 거야. 도시로도 팔고. 근데 먹지도 못하는 걸 왜 장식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 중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행운을 불어주는 설에 좋은 기운을 주는 그런 나무래. 그래서 못 먹어도 꿀단지다. 아, 힘들어. 와씨, 뛰어야 되는데. 하늘 이쁘다.
저 그래도 아침에 라이브 한다고 한 거 지켰어요. 막 아까 일어나면서 아, 일어나기 싫은데 근데 라이브 한다고 했지? 하고 바로 잠이 확 깨더라고. 왜냐면 그 전에는 맨날 잠, 잠자고 막 그 전날 술 먹고 이러니까는 잠을 못 일어났어요. 근데 내가 아침에 점심시간에 라이브 하겠다고 해놓고 계속 못하는 게 너무 미안한 거야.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지키고 이제 앞으로는 아침 라이브는 안 하기로 했어요. 아무튼 한 말은 한 번은 지킨다. 아, 이십 분 남았다. 얼마나 남았는지 길 좀 볼게요. 네. 아, 잠깐만. 얼마나 남았다고? 근데 오십 분 남았어. 와. 아, 아씨, 오토바이 탈 걸 그랬나? 오십 분 어떻게 뛰어? 나 한 번도 그렇게 오래 뛰어본 적이 없어. 아, 큰일 났네. 아씨, 진짜 거짓말? 아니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아니야, 여기는 서양인이 겁나 많이 뛰어다녀가지고 이해할 거야. 조깅이 원래 서양인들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근데 한국인들도 요새, 요새 많이 하긴 하는데 이제 사람들이 사서 고생하네 이러겠지. 나도 맨날 그랬는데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뛰고 있는 서양인 보면은 와, 힘들겠다. 왜 저렇게 운동하지? <laughs> 나는 재밌는 막 춤이나 근력 운동하는 게 좋은데 굳이 이 날씨에 저렇게 뛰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처럼 이제 지방의 한계를 느끼는 사람 이제 이 지방들을 그냥 날려야겠다는 생각으로 무작정 뛰는 건가 싶어. 아, 너무 이쁘다. 감귤스. 근데 솔직히 한 시간 조금 후회된다. 삼십 분이면 인정인데 이미 시작했으니까 끝을 보자.
아, 매연. 매연 좀 있어. 짤까. 그래도 여기 날씨 좋아. 와, 와, 죽겠네. 아, 아, 힘들다. 여러분 다시 나타날게요. 충전해서. 저는 핸드폰 효율이 안 좋아서 배터리가 또 금방 나니까는 나갔다 올게요. 안녕. 아, 나 한 시간 뛰어야 돼. 아, 뒤로 돌아갈까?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안녕.